조선 후기 정치 운영의 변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영조와 정조의 개혁과 탕평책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단원명에서부터 출발해봐요. 붕당 정치가 전개되었다. 앞에서 공부했었죠. 바로 붕당 간의 상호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정치, 함께가 아니라 혼자 가는 정치로 변질되었고 정치 제도가 변화하게 됐습니다. 비변사를 중심으로. 그런 것들을 영조와 정조가 개혁을 했고 그 개혁의 중심에는 바로 탕평책이라는 것이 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이 글을 하나 읽어볼게요. 붕당의 폐단이 요즘보다 심한 적이 없었다. 지금은 한쪽 사람을 모조리 역적으로 몰고 있다. 붕당 정치의 폐단이 뭡니까? 바로 상대를 인정하지 않고 죽이는 거죠. 역적으로 몰고 있다. 우리나라는 땅도 좁고 인재도 그리 많지 않은데 근래에 들어서 그 사람을 임용할 때 모두 같은 붕당의 사람들만, 같은 붕당의 사람들만, 나와 붕당이 다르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죽였었죠. 그죠? 자, 이제 관리의 임용을 담당하는 해당 부서에서는 탕평의 정신을 받들어서 사람들을 거두어 쓰라. 특정 붕당의 사람들만 쓰는 것이 아니라 탕평 뜻이 뭐냐면요, 탕탕평평이거든요. 어느 한 곳으로 치우치지 않고 가운데에 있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탕평의 정신, 즉 하나의 붕당뿐만 아니라 여러 붕당의 사람들을 거두어서 쓰라. 시기가 언제입니까? 바로 영조실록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영조는 붕당 정치의 어떤 폐해들을 경험해보고 직접 보았어요. 특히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그런 영조실록의 글뿐만 아니라 영조가 왕위에 오르는 과정에서도 당시 노론과, 노론과 소론이 첨예하게 대립했었거든요. 네, 영조가 왕위에 오를 수 있었던 건 노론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왕위에 오르자마자 생각하게 되겠죠. 노론의 도움을 받아서 왕위에 올랐지만 노론을 떠나서 정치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어, 정치라는 것은 특정 붕당이 권력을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누가 중심이 돼야 된다? 영조와 같은 네, 왕이죠. 자, 거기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영조는 붕당 간의 대립을 완화하고 무엇보다도 정치가 잘 움직이려면 왕권이 강화돼야 된다. 즉, 자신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이것이 어느 정도 가능할 수 있었던 바탕은, 자, 영조의 재위기간을 선생님이 찾아서 적어놨습니다. 자, 영조가 왕위에 있었던 기간이 대략적으로 한 오십 년 정도가 돼요.
굉장히 오랜 기간 왕위에 있었죠. 마치 고구려의 장수왕처럼 오래 살면서 왕위에 오래 있으면서 왕이 중심이 되는 정치를 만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온건하고 타협적인 인물들을 고루 등용했습니다. 아까 말했던 탕평의 원칙에 따라서. 자, 온건하고 타협적이다. 특정 붕당에 집중되지 않는다. 노론도 있고 소론도 있고 타협적인 인물들을 등용해서 그들과의 어떤 결혼? 그래서 외척화한다라는 거죠. 자, 이런 그 왕의 뜻을 비석을 통해서, 탕평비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죠. 난 이제 특정 붕당이 아니라 모두를 함께 고르게 등용하겠다. 그러면서 탕평책에 대한 의지를 표명했죠. 자, 이러한 탕평비를 만들어서 그 당시에 국립대학이었던 성균관 같은 데다가 딱 박아놓는 거죠. 예, 성균관에서 공부하는 유생들에게 자, 탕평비를 봐라. 나는 특정 붕당이 아니라 여러 붕당을 고르게 등용하겠다라고 보여주는 거죠. 자, 탕평비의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루 사귀고 치우치지 않는 것, 특정 붕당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이 바로 군자의 성리학의 깨달음, 성리학을 모든 걸 깨달은 사람들을 군자라고 부르는데 공평무사한 군자다. 반면에 치우쳐서 두루 사귀지 못한다. 붕당 정치의 폐해같이 어, 사, 다른 붕당을 죽이고 다른 붕당을 배척하는 것은 군자가 아니라 바로 어떤 마음이다? 소인의 개인적인 사사로운 마음일 뿐이다. 이를 통해서 탕평비를 통해서 탕평책에 대한 의지를 표명하면서 어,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해서 탕평을 실행해 나가고자 했습니다. 자, 어, 강화된 왕권을 바탕으로 영조는 균역법이라고 대표되는 새로운 군사제도를 시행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균역, 역을 고르게 한다. 즉, 어, 전쟁이 아닌 상황에서 조선의 백성들은 군대 가는 대신에 세금을 냈어요. 군대 가는 대신에 내는 세금을 군포, 그 당시에는 어, 포라는 것이 일종의 옷감인데요. 옷감으로 세금을 냈는데 그 양을 두 필에서 한 필, 어, 이분의 일로 경감해 준 거죠. 자, 이렇게 어, 군대 가는 대신에 내는 세금을 줄여주게 되면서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고자 했고, 이걸 통해서 세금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세금을 내도록 해서 국가 재정을 확보해 나가려고 했습니다. 그 다음 어, 어떤 지나친 형벌을 금지하거나 또 신문고를 다시 설치합니다. 신문고 뭐였습니까? 어, 지금도 있어요. 청와대 게시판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대통령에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해주세요라는 게 이제 청와대 게시판인데, 당시에는 인터넷이 없으니까 신문고, 즉, 어, 뭔가 왕에게 얘기하고 싶거나 억울한 일이 있으면 고라는 것이 고라는 것이 북이거든요. 가서 북을 치면서 얘기해라. 그럼 내가 듣겠다. 즉 백성들의 말을 듣겠다라는 것을 신문고를 통해서 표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줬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어, 조선이 만들어지고 나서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천삼백구십 년대, 즉 십사 세기 말에 생겼던 조선이 지금 십팔 세기가 됐어요. 삼백 년을 넘어서 사백 년에 접어들고 있는데, 그러면서 경국대전이라는 법의 속편이 필요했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과 어떤 환경이 바뀌게 되니까 법의 속편, 개정 작업을 통해서 경국대전의 속편, 속대전을 만들고, 당시에 있던 다양한 문화라든가 문물에 대한, 어, 속에서 동국문헌비고라는 일종의 지금으로 따지면 백과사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